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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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현PD입니다. 오늘은요, Wirecast 그리고 OBS 그리고 Chrome을 이용해서 유튜브에 라이브 송출을 하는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일단 OBS부터 보실게요. 제 얼굴이 나와야 되니까 카메라를 하나 놓겠습니다. 계속 반복되는 건데 제가 일부러 계속 반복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조금씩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Ultra Mini Studio. 네. 일단 제 얼굴 보이시죠? 하고 대충 하겠습니다. 오늘도 오디오를 하나 또 넣을게요. 오디오 입력 캡처 확인 누르시고요. F 시리즈. 네. 연결 방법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오디오는 좀 들어가는 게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다리시면 아마 오디오가 들어갈 겁니다. 네, 오디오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 화면은요, 뭐 여러분들 맞게 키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키워주시면 되겠죠? 네, 적당히요. 뭐 대충 대충 하세요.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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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십시오. 네, 뭐 요 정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놓고요. 일단 화면을 바꿔주신 다음에는 반드시 장면 전환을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자, 이래 놓고 설정으로 가봅니다. OBS 설정 가셔가지고요. 방송, 네, 방송 눌러보시면 제가 미리 해놨는데요. 여기 쭉 서비스에 유튜브를 선택을 하십니다. 그럼 여기 스트리밍 키가 있는데 이 스트리밍 키가 어디 있느냐? 자, 이 스트리밍 키가 어디 있느냐? 요즘에 유튜브가 유튜브 클래식 버전하고 유튜브 베타 버전이 있는데요. 유튜브 베타 버전 쪽으로 자꾸자꾸 토스하고 있어요. 내년부터는 클래식 버전을 중지한다고 하는데 화면은 이렇게 생겼죠. 유튜브 다들 쓰시니까요. 그 스트리밍 키가 어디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베타 버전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쪽 동영상을 가시면은 실시간이 나오는데 여기서 스트리밍 키를 확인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당황하지 말고 어디 있지? 어디 있지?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돌아갑니다. 스튜디오 클래식으로. 이 스튜디오 베타가요, 각종 통계를 많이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보기 편합니다. 한눈에 일목요연하게 다 보이는데 아직 모든 기능들이 100% 이전이 된 게 아니라서 이런 몇몇 기능들은 직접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네, 실시간 스트리밍 가셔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밑에 인코더 설정 부분에요. 스트리밍 이름 및 키가 있습니다. 이거를 복사하셔가지고요. 다시 OBS에 여기다가 붙여 넣으시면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튜브는 페이스북하고 조금 다른데요. 아까 보시면요, 서버 URL에 RTMP 서버로 쏠 수 있는 주소를 하나 줍니다. 그리고요, 스트리밍 키를 줘요. 그러니까 유튜브에 굳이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이 두 가지만 알면 어디서든 스트리밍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패스워드 관리는 철저하게 하셔야 된다는 거죠. 절대로 분실 아니고요. <laughs> 유출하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계정으로 누군가가 방송을 쏴버릴 수도 있어요. 네. OBS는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Wirecast 한번 보겠습니다. Wirecast 새로 한번 만들고요. 네. Wirecast를 제가 왜 자꾸 보여드리냐면요, Wirecast가 정말 쓰기 편해요. 그리고 정말 안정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얼굴이 안 보이니까요. 제 얼굴 하나 넣을게요. 네. 대충 하겠습니다. 대충 쉽게 쉽게 어렵게 하지 않겠습니다. 네, 크기를 100에 맞춰주시고요. 딱 맞죠? 오디오도 하나 넣어야죠. 오디오를 F 시리즈 넣고, 네. Live go 해보겠습니다. 이게 나오죠? 네. 네, 나오죠? 체크, 체크 하나 둘. 이 오디오 레벨 미터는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정말 피곤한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열심히 <laughs> 방송하고 있는데 오디오 안 나와요. <laughs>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 이래놓고 마찬가지입니다. OBS처럼요. 계정 넣으면 돼요. 자, 출력 보실게요. 출력 가셔가지고 출력 설정에 RTMP 서버 이렇게도 쏘실 수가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승인 누르시면은 RTMP 서버에 여기 보시죠. 네, 여기 보이시면은 주소가 있습니다. 이거를 유튜브에서 copy paste해서 쓰셔도 돼요. 여기에 스트리밍 키를 넣으셔가지고요. 그리고 여기도 유튜브가 있습니다. 네, 편하게 가셔도 되죠. 유튜브 여기 있죠. 유튜브는 주로 로그인을 하면 되는데 보실게요. 네, X264 아닙니다. H264를 찾으셔야 돼요. X264 가면 버스입니다. 컴퓨터. 로그인 해볼게요. 네, 로그인 해보겠습니다. 미디어 VOP. 제가 관리하는 계정들이 많죠. 네, 현PD 허용 누르면 유튜브에서 미리 설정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바로 하셔도 됩니다. 네, 이벤트 유형 보면은 지금 라이브, 그리고 여기 편집 있죠? 편집 누르시고 이벤트 제목 예약도 되는데요. 일단은 바로 해보겠습니다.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설명. 이 설명은 꼭 넣어주세요. 설명, 뭐 회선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라든가요. 회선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대충 저장하고 승인 누르시고요. 여기 보이시면은요, 스트림 있죠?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Wirecast는 보시면요, 뭐 OBS도 마찬가지인데 방송을 하면서 녹화를 할 수가 있는데 아마 CPU 코어가 좀 모자라면은 열의 아홉은요, 송출이 끊기든가 녹화가 끊기든가 둘 중에 하나 할 겁니다. 그래서 보통 two cam을 설정을 하는 거거든요. 대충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역시 Chrome입니다. 요즘 Chrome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 OBS 때도 Chrome 보여드렸는데 조금 업그레이드된 기능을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Chrome 한번 보시죠. Chrome 볼게요. 네. 유튜브 가겠습니다. 유튜브 가시면 여기 보이시죠? 네. 사파리는 없어요. 보실까요? 사파리는 이게 사파리인가요? 네, 사파리. 사파리 유튜브 가보겠습니다. 사파리는 유튜브 가면 여기 버튼을 보시면요. 업로드예요. 업로드, 업로드, 업로드 맞죠? 업로드. 그런데 Chrome은 네, 카메라가 표시가 돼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 네, 여기 옵션 더보기 가시면요. FaceTime 카메라가 있는데 이게 FaceTime이 아니고요. 제 카메라로 잡히더라고요. 자, 다시 보실게요. 기본값 내장 마이크를 F 시리즈 줌으로 바꿔놓을게요. 다음. 자, 네, 썸네일 보이시죠? 아까는 그 FaceTime으로 잡았는데, 그리고 여기, 네, 여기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하기 제목 고치고, 뭐 노하우 고치고 이렇게 실시간 스트리밍 시작하기를 누르시면 된다는 거죠. 얼굴을 다 꺼버려서 카메라가 없네요. 카메라를 하나 얼른 집어넣을게요. 네, Wirecast Chrome을 끄고요. 카메라를 먹어버렸기 때문에 Chrome을 꺼야 됩니다. 왜냐하면 같은 device가 두 개 장치에서 한꺼번에 동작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네, 끝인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께 제 얼굴 하나 넣어드려야죠. 예. Wirecast 떴죠? 네. 뭐 자꾸 반복해서 보시는데요. 이건 거의 뭐 그 스타크래프트 하듯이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예. 해놓고 넘겨놓고 다시 여기 가서요. 화면 설정 100% 하면은 카메라가 꽉 차겠죠. 그리고 키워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요즘 Chrome이 너무 좋아져 가지고 Chrome이 이제 HD 카메라를 FaceTime으로 이렇게 보여주기는 하는데 캡처보드가 있으면 이 지금 아까 보시는요 5D Mark II의 화면을 잡는 거 확인하셨죠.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이거 multicam 쓰시고 각종 다양한 효과를 주시려면요 Wirecast나 OBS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유튜브 스트리밍 하는 것도 알려드렸습니다. 현PD였습니다.